형들, 요즘 금융시장에서 조용히 커지고 있는 괴물이 있어. 이름은 사모대출, 영어로는 프라이빗 크레딧. 은행이 아닌 투자자나 펀드가 기업에 직접 돈을 빌려주는 구조야. 겉보기엔 돈 잘 도는 새로운 시장 같지? 근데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커졌을까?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은행 규제가 빡세졌잖아. 그래서 은행은 안전한 대출만 하고 중소기업 같은 데는 돈 빌리기가 어려워졌어. 그 틈을 노리고 등장한 게 비은행 금융기관, 즉 엔비에프아이. 예전엔 그림자 금융이라 불리던 애들이야. 이들은 담보가 애매하거나 신용이 낮은 기업에도 대신 높은 금리 받고 돈을 빌려줘. 그 결과 글로벌 사모대출 시장이 일 점 칠조 달러까지 불어났어. 은행보다 수익률 높고 규제는 느슨하니까 블랙스톤, 골드만삭스 같은 대형 운용사들이 뛰어든 거지. 근데 문제는 이 대출들의 평가 방식이야. 은행은 시장 가격으로 담보 가치를 따지는데 사모대출은 내부 모델로 추정해서 계산해. Mark to model, 즉 평가자가 누구냐에 따라 숫자가 확 달라질 수 있는 구조야. 그래서 최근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이 경고했어. 바퀴벌레는 하나만 있지 않다. 실제로 자동차 부품업체들이 파산하면서 매출 채권을 여러 군데 중복 담보로 잡은 사기가 터졌거든. 겉으론 멀쩡한데 속은 썩어가고 있었다는 거야. 이게 무서운 이유? 이 시장은 유동성이 낮아. 투자자가 돈 빼달라 해도 대출을 회수해야만 현금이 생겨. 그래서 블랙스톤조차 환매를 월 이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어. 한국은 이미 라임 옵티머스 사태로 뼈아픈 경험을 했지. 그래서 직접 리스크는 크지 않지만 미국발 충격이 자금 시장으로 번지면 우리도 안전지대라 장담 못해. 결국 이건 단순한 투자 트렌드가 아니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커지고 있는 신용의 그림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조용한 시한폭탄이야. 지금 이 시장 커지는 게 문제일까? 아니면 우리가 그 속을 안 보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일까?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